오늘 서울엔 첫 눈이 내렸습니다. 우산을 써야 할 정도로 많은 양이 내렸는데요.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수도권과 강원도에 내리던 눈은 대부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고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비눈은 오늘 밤 대부분 그치겠지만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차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고 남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일시적으로 평년보다 기온이 높겠는데요. 다만 어제 몽골 남부와 중국 북부에서 발원한 황사가 유입되면서 서해안을 중심으로 옅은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내일 아침 많은 지역의 영상권을 회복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은 2도, 광주 4도, 부산 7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9도, 전주 11도, 부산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모레 월요일 아침은 다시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서울 영하 3도 등 중부지방은 영하권으로 시작하겠고 한낮에는 서울 5도, 전주 9도가 예상됩니다. 내일부터 모레까지 제주 남쪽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물결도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